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공업용 다이아몬드 생산. 일진다이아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92%로 높은 수준입니다. 10년 평균 매출액의 성장률은 9.1%, 비용의 증가율은 9.8%입니다. 매출은 지난 10년간 계단형의 고른 매출 증가를 보이고 있습니다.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7.9%, 당기순이익률은 5%로 낮은 수준입니다. 주요 원재료는 흑연이며 원재료 단가는 최근 4년 연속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. 판매 단가는 이에 상응하게 증가시키지 못하면서 23년에는 영업적자로 전환한 바 있습니다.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179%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. 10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1.7배 규모를 생산설비 등에 지출하고 있습니다. 매출은 꾸준히 증가하지만 낮은 이익률과 높은 자본적 지출 비율은 자본 축적에 다소 제약을 주고 있습니다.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12%로 매우 낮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1247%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. 부채는 매우 적고 유동자산은 매우 많은 모습입니다. 자산은 유상증자를 통해 축적한 현금이며 부채는 매입채무입니다. 재무구조는 매우 안정적입니다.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40%로 보통 수준입니다. 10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40%가량을 배당 지급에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사 주매입은 없으며 최근 5년 배당 수익률은 1.39%로 낮은 편입니다. 이상 일진다이아였습니다.